작은 일을 미루지 말자. 한 번, 두 번 미루다 보면 나는 미루는 인간이라는 정체성이 서서히 무의식에 자리 잡는다. 반면 작은 일 하나도 외면하지 않고 하기 싫은 순간들을 이겨내고 하다 보면 나는 뭐든지 바로 처리할 줄 아는 인간이라는 정체성이 무의식에 자리 잡는다. 그러면서 점차 큰일도 미루지 않고 바로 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진다. 화장실 거울 물때를 외면하지 말고 발견할 때마다 닦는 것. 바닥에 머리카락이나 티끌을 못 본 척하지 말고 그때그때 치우는 것. 세탁물을 바로바로 정리하는 것. 식사 후 바로 설거지하는 것. 이렇게 사소한 생활 속의 작은 일들을 귀찮더라도 외면하지 않고 하다 보면 나는 점점 미루지 않는 사람이 되어간다. 내가 노력을 들여서 하는 일들은 모두 내 무의식을 변화시키기 위한 일들이다. 어린 시절부터 자리 잡혀온 스스로에 대한 한계, 살아오면서 타인에 의해 스스로에 의해 형성된 나의 정체성. 내 무의식에 새겨진 나에 대한 고정관념 중 내가 원치 않는 모습들을 하나씩 지우고 그 자리에 내가 원하는 모습들을 채우기 위한 과정들이다. 우리는 늘 변화하고 있고 우리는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다. 나로 규정짓고 있는 모습들은 내 무의식을 변화시킴으로써 바뀔 수 있다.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들 하지만 나는 믿는다. 사람은 변한다. 변하지 않는다고 믿으면서 그 자리에 안주하는 자신을 합리화시키지 말자.